창세기강해 5강 달은 스스로 빛날 수 없다. 창세기 1장 16절에 하나님께서 태양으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달로는 밤을 주관하게 하셨다고 했는데, 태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고 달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받은 성도를 의미합니다. 성경 여러 부분에서 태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달은 성도를 나타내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태양과 달의 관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의 관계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내지만 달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스스로는 빛을 내지 못합니다. 다만 달이 태양을 바라보고 있으면 자기도 모르게 빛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 자신이 빛이기 때문에 스스로 빛을 내시지만 구속받은 성도들은 스스로는 절대로 빛을 낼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이 세상을 비추고 있습니다. 달이 빛을 내려고 애쓰거나 노력해서 빛이 나는 것이 아니라 빛나는 태양을 바라보면 되듯이 성도가 세상의 빛을 나타내려면 스스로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됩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성도들을 비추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빛을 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8장에서 유대교인들이 간음한 여자를 끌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 많은 등불이 켜져 있어서 어두운 밤에도 성전이 대낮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성전의 등불은 성전 안에 있는 어두운 곳을 구석구석 밝혀주었지만 성전 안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비추어 주지는 못했기 때문에 성전 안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은 여전히 어두웠습니다. 그들은 어둠 속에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더러움을 깨닫지 못한 채 간음한 여자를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들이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이 여자를 돌로 칠까요 말까요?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손가락으로 땅에 글씨를 쓰신 후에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말씀을 하시자마자 그 말씀이 그 여자 주위에 둘러서 있던 사람들의 마음에 들어가서 그들이 저질렀던 죄를 기억하게 했습니다.
빛 되신 예수님 앞에 나오자 그들이 저지른 죄가 드러났고 여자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양심의 가책을 받아 물러갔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을 때에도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여섯 번째 남편과 살고 있다는 사실을 숨겼지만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자 그것이 밝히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까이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이 우리 마음을 비추어서 우리의 추한 죄악을 드러내 주시는 것입니다. 어둠에 빠져 있는 우리가 마음의 더러운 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죄 사함을 받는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흘리신 피로 우리 마음에 숨겨져 있던 죄악들이 눈처럼 희게 씻어진다면, 그래서 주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던 장벽이 없어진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이 우리를 비출 것입니다. 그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을 비추고 있는 달처럼 밝게 어두움을 비추고 있는 사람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어두운 생활을 바꾸어 보려고 노력하지만 금방은 변화가 되는 것 같다가 얼마 되지 않아 마음이 다시 어두움에 젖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빛을 내려고 애쓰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에 있는 죄의 장벽이 무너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이 됩니다. 우리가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려고 애쓰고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의 신앙생활이 자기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역사와 능력이 우리 마음에 임해야 하고 예수님의 구속이 우리 속에 이루어져야 하며 예수님의 빛이 우리 마음을 비추어야 합니다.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 진지한 질문을 던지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삶 속에서 세상에 빛된 삶을 살지 못해서 양심의 가책을 받고 괴로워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세상의 빛이 되어 보려고 애쓰고 노력해 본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빛을 발하는 것은 우리가 애쓰고 노력해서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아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죄악의 담이 제거되고 주님을 바라볼 때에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을 밝게 비추고 있는 빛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마르틴 루터가 그러했고 요한 웨슬레가 그러했으며 D.L. 무디가 그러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선행이나 노력으로 세상을 비추려고 해보지만 인간은 약하기 때문에 어떤 각오나 결심을 해도 얼마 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 마음을 비추면 여러분이 아무리 추하고 악하고 연약한 자라 할지라도 빛을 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주일학교, 학생회, 청년회에 속해서 지냈고 교회에서 일을 하면서도 여전히 죄를 짓고 죄 때문에 고민하고 괴로워했습니다. 어느 날 죄 때문에 괴로움을 견디지 못해 목사님을 찾아갔습니다. 죄를 낱낱이 고백하면서 제가 이러한 죄인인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고 물었습니다. 목사님은 회개하라고 말씀하셨지 어떻게 죄가 씻어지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어떻게 죄를 사하는지에 대하여는 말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갈등하고 괴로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꿈에도 잊을 수 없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저의 모든 죄를 눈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었다는 사실이 제 마음에 믿어진 것입니다. 그 전에는 어떤 때는 죄가 사해진 것 같고 어떤 때는 죄가 남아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요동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의 모든 죄를 씻으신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깨닫고 믿었을 때 제 마음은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 마음에 오신 그날부터 말씀을 읽을 때 꿀송이보다 달게 읽었고 마음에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날부터 제 마음이 변화를 받아 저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 사람들에게 이 귀한 진리를 전하는 사람으로 빛으로 나타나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빛이 되려고 하면 그렇게 안 되지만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있는 죄의 담을 헐고 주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여러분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의 빛으로 나타납니다. 이 귀한 역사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